네, 지금 바로 아파트가 어떻게 생겼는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magnetic door lock으로 설치되어 있어서 그 외에 지문으로도 등록이 가능하니 쓰기가 아주 편리합니다. 그럼 들어가 보실까요? 지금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여기 바로 문 앞에는 신발장이 아주 크고 수납 공간이 아주 큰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으니 신발 넣을 공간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밑에는 띄운 공간으로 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들을 그냥 바로 넣으시고 신으시면 됩니다. 이쪽에 반대쪽에 보시면 수납할 공간도 또 있습니다. 옆에는 거울이 아주 크고 예쁜 거울이 하나 있습니다. 거실 공간에 들어가시면 여기 불빛도 아주 따뜻하고 밝은 불빛으로 설치되어 있어서 아주 방이 아주 깨끗하고 밝아 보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작은 선반이 하나 있는데 여기 넣을 공간도 많으니 진열대 같은 목적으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실의 옵션으로는 여기 티비 있고 소파, 테이블, 그리고 이 단 커튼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 창에는 저희가 모기망을 다 설치해 놨습니다. 그래서 모기나 뭐 다른 곤충들이나 들어갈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거실 옆에는 바로 부엌 공간인데요. 여기 보시면 일자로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아주 넓고 넣을 공간도 많으니 짐 많으신 분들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상부장, 하부장 다 되어 있고 여기 불빛도 들어있어서 편리합니다. 싱크대는 아주 크고 넓고 쓰기가 아주 편리하고 옵션으로는 여기 인덕션 되어 있고 전자레인지, 여기 위에는 후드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아주 큰 냉장고가 하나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 옆에 보시면 식탁이 하나 있어요. 음, 이 식탁으로는 여기 준비한 음식들 여기 바로 네, 넣고 바로 식사하시면 편리합니다.
그리고 지금 침실 공간으로 들어갈 건데요. 첫 번째 침실은 여기 보시면 옵션으로 침대 있고 그 넣을 선반도 작은 것 하나 있고, 여기 보시면 이 단 커튼으로 설치되어 있고 여기도 똑같이 모기망이 설치되어 있어요. 어, 여기 창에는 단열재도 설치되어 있으니 뜨거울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침대 위에는 그냥 매트리스가 아니라 아이콜 포켓 스프링 매트리스여서 잠이, 잠에 아주 효과가 있고 편안하게 잘 수 있을 거예요. 이쪽을 보시면 옷장이 아주 놓을 공간이 많은 옷장이 하나 설치되어 있어요. 두 번째 침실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에 들어가시면 옵션은 거의 똑같지만 여기는 여기 위에 백그라운드가 색깔이 아주 잘 되어 있고 침대 그리고 똑같은 아이콜 포켓 스프링으로 설치되어 있어요. 이쪽에 보시면 그 작은 공간인데 view를 아주 크게 전 시티를 볼 수 있습니다. 이 단 커튼으로 설치, 똑같이 설치되어 있고 이쪽을 보시면 벽에 붙어있는 화장대가 작은 것 하나 있습니다. 그럼 여장, 여자분들 화장하기가 아주 좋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옷장이 똑같은 큰 옷장이 하나 있습니다. 놓을 공간 아주 많으니 집 많으신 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여기 화장실인데 욕조도 다 있고 나머지 풀옵션로 정비 다 되어 있어요. 네, 오늘의 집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문의해 주실 분들은 바로 저희 하노이 프라임 핫라인으로 연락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 핫라인은 공구육 일칠팔 이삼육육입니다. 기억 못 하시는 분들은 밑에 넣어드렸으니 거기로 바로 연락주세요. 그리고 저희가 임대하시는 데 필요한 서류들 최대한 빠르고 편리한 시스템으로 도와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바로 문의해 주세요. 다음 영상도 기다려 주십시오.